음흠. 모이트라 벌판에서 벌어진 두 번째 전쟁에서 포월의 진영 깊숙이 들어가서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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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군요. 어, 티르라크한테 책을 전달해야 되지만 현재 티르라크는 역시나 곰이죠. 맞습니다. 그러면은 마법이나 한번 배우러 가보겠습니다. 아, 좀 가르쳐줘 빨리. 이 자식아. 라사님? 이 자식이 아니라 <laughs> 라사님, 마법을 배우러 왔어요. 네, 잠깐만. 어, 사천 골드야. Firebolt. 음흠. 음흠. 음, 그렇군요. 으흠. 네, 이거는 뭐 굳이. 어! 아, 중복 시전을 해도 음, 음, 배우기 쉽고 시전 빠르고 중복 시전 편하고. 음흠. 각각의 데미지는 늘어나는 게 아니래요. 음흠. 아, 네, 사천 골드, 씨. 아, 네, 사천 골드. 힘들게 번 돈 배우는데 다 쓰고 있습니다. 탁탁 갖다 바치고 있죠. 착착.
음... 아, 모기 겁나 많죠. 겁나 물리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굉장히 덥네요. 옥수수는 어디서 캘 수 있을까요? 어... 그러면 던바튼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차피 시간이 남기 때문에 어, 여기서 퀘스트를 한번 받아볼게요. 아, 이건 아이템 파는 곳이네요. 어, 배우고 싶었던 거는 아, 저분들 다 저기 서, 서, 서서 앉아 계시네. 음, 배우고 싶었던 거는 뭐였냐면요. 성당으로 가야 되는데 아마 또 성당에서 주겠죠, 퀘스트를. 열 시니까 퀘스트 해주게 해줘. 퀘스트. 음흠. 몇 시부터인데? 열 시인데. 뭐 별로 마음의 짐, 마음의 짐 따위 별로 없는데. 안녕 발터, 오랜만이야. 어, 너와 거래를 하고 싶소. 어떤 거래 말이요? 이렇게 하고 가방을 하나 더 살라고 하고. 파오 치키네치 치파오의 호 구이. 짜잔. 다음에 이건 뭐야?
사천의 풍미에 취하오. 그래서 그러면은 어, 인벤이 인벤이 많이 남아있는 것 같으면서도 남아있지 않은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팔아버려야지. 천원. 음, 그 다음에 다음엔 다시 성당으로 가서 퀘스트를 의뢰를 하고, 열한 시인데 설마 아직도 안 되진 않겠죠? 어, 아니, 아직도 아니라고? 열한 시 오십 분인데? 야, 이제 열두 시다. 네, 열두 시부터 되는 거군요. 어허, 수락합니다. 감자죠, 감자. 호미. 자, 끝내고요. 감자, 감자. 호밀은 잡화점에서 팔겠죠? 미리 사둘걸? 거래를 한다. 어... 안 파네? 무기점에서 파나 보네요? 대화를 끝냅니다. 그러면은 관청, 힐러네 집, 무기점 여기 있네. 거래를 한다. 아이, 그럼요. 아, 왜 갑자기? 뭐야? 거래를 한다. 네. 어, 호미. 그렇죠. 호미 있죠? 호미를 구입. 여기다 갖다 먹습니다. 뭐야, 씨, 얘네들. 됐습니다. 대화를 끝냅니다. 그 다음에 다음 창에서 호미로 바꿔 차고 알 쓰고 감자밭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맞나? 스킬? 어. 호미질. 호미질도 <laughs> 스킬이 있네. 진짜 대박이다. 대단한 게임입니다. 호미질도 스킬랭이 있네요. 추수도 스킬랭이 있는데 채광도 스킬랭 뭐 이런 거야 그렇다고 쳐도 하긴 호미질이 있으면 추수가 있으면 호미질도 있고 뭐 다 있어야죠. 인정합니다. 음, 몇 개 남았죠? 쥐가 한 마리 있네요. 사실적이다. 와. 예. 논밭에 쥐 겁나 많죠. 겁나 많이 살죠, 논밭에.
아, 자꾸 실수하네. 얌이 그냥 멍청하게 쳐다보고 있죠. 도와줘 이 자식아! 어, 말하니까 일어났습니다. 알 타고. 네, 채집, 크래프트 뭐 이런 건 이 게임의 제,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대화를 합니다. 아르바이트. 어? 또 일러서 나중에 오라고요? 이럴 수가. 아, 그렇다고 어디 가서 그거 하기에는 좀 그런데. 뭐 언제부터 보고가 되는데. 아, 예, 결과 보고합니다. 끝냅니다. 어, 퀘스트 뭐가 떴나요? 어, 잘 모르겠습니다. 여튼 갑니다. 어, 여신강림 퀘스트, 메인 퀘스트 중이고요. 어, 시티스네타 티르라크한테 가려면 이게 저녁이 돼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남아 돌아서 지금 이러고 있어요. 아, 맞다. 온 김에 보리가 어딨나 추, 찾아보겠습니다. 요쯤에 왔을 때는 있지 않을까 싶어서 왔는데, 어, 여기는 그런 거 추수하는 곳이 아닌 것 같은데 어딜 가야 추수하는 곳이 있을까요? 이쪽은? 이쪽 어딘 것 같아요. 왜냐면 이쪽에 논밭이 많으니까. 옥수수 잡는 곳이 어디예요? 물어봅니다. 여기가 뭐 하는 곳이에요? 내려볼까요? 아, 여기 홈인데? 타고요.
이건 다 감자밭인 거죠? 아, 겁나 많네, 감자밭. 다 감자라고? 감자만 먹냐? 옥수수는 안 먹냐? 옥수수는 어디 있나요? 옥수수는 어디 있나요? 다 감자밭이야. 어, 그런 건, 그렇다면 검색을 해봐야겠죠? 옥수수. 이멘마하 네요. 탈틴? 아, 타라. 오케이, 알겠습니다. 탈틴, 타라. 아무데나 가면 되겠네요. 탈틴. 숑. 갑니다. 여기가 탈틴인 것 같죠? 오, 조금 무서운 동네 같아. 참, 잘 만들었다, 게임. 어, 자이언트 마을이구나. 어디를 가면 있을까요? 어디를 가면 논밭이 있을까요? 마을 안에 없을 것 같은데. 양인데 여기는. 아이, 다시 검색. 아, 마을 내부의 동쪽. 아이고, 딱 정확하게 나왔었는데. 마을 내부의 동쪽. 마을 안에서 동쪽. 이쪽인 것 같죠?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여기 근처에. 어, 음. 아, 일단 모르겠고요. 티르커넬로 가겠습니다. 하던 거 해야죠. 이전으로 가서, 예, 오후일 때 가서 말을 걸어야 되니까요. 어, 네, 마우러스. 여기까지 하면 오늘, 네, 최씨아재와 함께하는 마비노기 온라인, 아, 오늘은 마우러스까지, 마우러스까지 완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얏, 아니, 얏, 아니, 잘못 바꾸고 갈아타고, 어, 가지마. 네, 마지막 말을 걸면 아마 어디로 또 가라고 할 것 같은데, 뭐 인던을 돌라고 하거나 뭐 이렇게 얘기를 할 것 같은데요. 아마도 그럴 것 같죠? 오 분 남았네요. 네, 마우러스 구이디언. 네, 맞네요. 아, 또 티르라카의 선생님이었네. 스승이었네. 이 세계를 구원한 마법사이기도 하고. 아, 음흠. 음흠. 어허.
어, 그렇군요. 던바튼 관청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마우러스 마지막이죠. 마우러스의 마지막 던바튼 관청으로 가면서, 와, 또 마우러스가 또 얘 티르라크의 스님이었네요. 와, 대박. 내용 진짜 잘 만들었다. 와, 놀랍습니다. 게임을 하면서 몰입도가 되게 잘 되는 편이네요. 이 내용 하나하나가 약간 와우 보는 그런 느낌? 와우도 약간 퀘스트 하나하나가 다 의미가 있었던 거잖아요. 물론 렙업, 렙업에만 눈이 멀어서 잘 안 읽어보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습니다만, 이게 인간이라고 꼭 그 선한 쪽이 아니, 아니거든요. 인간이 악하, 악했을 때도 있고, 그래서 그거에 대한 복수를 받았을 때도 있고 막 그러거든요. 내용이 보면은. 그래서 어떨 때는 드워프들은 떠나고 어떨 때는 안 도와주고 막 이래요. 아, 이게 아닌데, 여기가 아닌데. 어, 관청. 관청? 요 근처에 관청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동탑이네, 여기는. 어, 퀘스트를 봐서요. 에반을 찾아, 찾는 게 낫겠습니다. M 누르고요. 에반. 네레스. 응? 바뀐데? 아, 여기 있네. 어, 야미의 동행이 이제 떨어질 것 같은데, 아, 여기 찾았습니다. 에반 여기 있네요. 여기가 관청이냐네요. 네. 관청에서 모험가 조합리를 맡아보고 있는 에반인데 어디서 본 얼굴 같기도 하고. 아, 크리스텔 사제님이 그렇군요. 어허. 어허. 성당으로 갑니다.
얘가 가져갔대요. 마우러스 이제 마지막이죠. 정말 마지막이네요. 이요, 다시 오셨군요. 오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찾으시는 물건은 여기 있습니다. 저도 나중에야 생각이 미쳐서요. 관청에 가면 그 글을 쓴 사람이 잃어버린 물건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았죠. 부러진 토크. Memorial 아이템 같긴 한데. 아하. 마스 던전에서 네, 삼 포인트 오천사백사십 원 받고요. 네, 예, 마스 던전이네요. 마스 던전 클리어하는 것까지 이거는 어, 잠시 후에 저 좀 쉬었다가요. 잠시 후에 하던가 하겠습니다. 어, 지금 최씨아재와 함께하는 마비노기 온라인 우선 영상 이렇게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잠시 쉬었다가 와서 네, 마스던전 어, 뭐야 마스던전 여신강림 퀘스트 마스던전 클리어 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